안녕하세요. 게임을 시작하고 싶으시다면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를 선택하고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중요한 사항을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모든 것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신뢰할 수 있는 온라인 카지노를 선택해야 합니다. 좋은 게임 사이트는 어떻게 선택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카지노에 라이선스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라이선스가 있다는 것은 사이트가 정직하고 안전하게 운영된다는 의미입니다. 보통 라이선스는 카지노 페이지 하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인 사이트를 예로 들어 라이선스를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이트에 접속한 후 페이지 맨 아래로 내려갑니다. 여기서 카지노 더치카로라는 문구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문구를 클릭합니다. 이 문구를 클릭하면 평가, 다양한 후기, 그리고 가장 중요한 라이선스 보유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로 이동하게 됩니다. 원인은 큐라카오 라이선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이트가 신뢰할 수 있으며 안심하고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점은 고객 지원 서비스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고객 지원이 답변이 느리거나 아예 답변하지 않는다면 이는 좋지 않은 신호입니다. 좋은 사이트에서는 빠르고 효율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1인 사이트에서 고객 지원을 찾으려면 화면 오른쪽 하단을 보면 됩니다. 여기에서 24시간 연중무휴로 운영되는 고객 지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 질문할 수 있고 고객 지원의 반응 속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 웹캠 뒤에는 연락처 정보가 숨겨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고객 지원의 연락처와 이메일을 확인할 수 있으며 그곳으로 문의하고 궁금한 점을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입금과 출금 방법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세요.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에는 입금과 출금 방법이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입금은 신속하게 처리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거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가끔 큰 금액을 출금할 때는 신분증 확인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1윈에서는 은행카드, 전자지갑 등 다양한 방법으로 계좌를 충전하거나 출금할 수 있습니다. 입금 탭으로 들어가려면 오른쪽 상단을 확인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초록색 글씨가 있습니다. 이제 다양한 입금 방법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편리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은행 카드뿐만 아니라 암호화폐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카지노에 대한 후기를 확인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다른 이용자들이 종종 자신의 게임 경험에 대해 댓글을 남기지만 모든 후기가 진짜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주의 깊고 신중해야 합니다. 카지노가 유명인과 협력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유명 인사들이 사이트와 협력한다면 그것은 좋은 신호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명성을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나쁜 프로젝트와는 일하지 않을 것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를 선택했다면 이제 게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어떤 기기에서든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원인 사이트에는 다양한 제공업체의 여러 슬롯 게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슬롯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라이브 게임, 포커 등 다양한 게임이 있습니다. 슬롯을 찾으려면 네 번째 탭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클릭합니다. 여기에는 매우 다양한 슬롯이 있습니다. 원하는 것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왼쪽에는 다양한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카테고리 외에도 여러 제공업체가 있습니다. 이제 제공업체가 무엇인지 알아봅시다. 제공업체란 라이선스를 받은 게임 개발자를 말합니다. 제공업체는 카지노의 자사의 게임을 사이트에 올릴 수 있도록 허가를 해줍니다. 예를 들어 원인에는 Amatic Industries, Pragmatic Play 등과 같은 회사들이 있습니다. 이 제공업체들이 어디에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아마틱은 바로 여기 있고 Pragmatic도 볼 수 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규칙을 꼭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세부 사항을 알면 게임이 더 재밌어집니다. 이제 규칙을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아무 슬롯이나 들어가서 완전히 로딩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로딩이 모두 끝나면 해당 슬롯에 들어가서 이 버튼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궁금한 모든 규칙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조작 방법, 다양한 메커니즘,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할 모든 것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제 좋은 사이트를 고르는 방법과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고려해야 할 점을 알게 되셨습니다. 온라인 카지노 원인에서 아주 좋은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제 프로모션 코드를 잊지 마세요. 그 코드는 제 웹캠 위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즐거운 게임과 행운을 빕니다, 여러분.